안녕하세요, 욱칸입니다. 전세버스 사 편입니다. 버스를 하면 할수록 느끼는 게 버스기사라는 직업 자체가 참 외로운 직업인 것 같습니다. 아침에 출근해서 퇴근까지 직원들 얼굴 볼 일도 없고 같이 모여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거의 없다 보니 하루 종일 묵언수행하는 날이 대부분입니다. 모르는 사람은 운전만 하는데 그게 힘드냐고 합니다. 너무 쉽게 말을 하곤 하는 것 같아요. 당장 나가서 승용차 두 시간만 운전해도 힘든데 짧게는 여덟 시간, 많게는 열여덟 시간 하루 종일 운전하는데 일에 적응을 해도 며칠 쉬다 나오면 힘든 건 마찬가지입니다. 더 힘들고 외롭게 느껴지는 건 가족이나 친구, 지인들한테 이런 소리를 들었을 때입니다. 힘들어도 힘들다고 말할 때도 없습니다. 전세버스는 더욱 혼자 있는 시간이 많고 혼자 모든 걸 해결해야 해서 좀 더 외로운 직업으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이런 부분이 장점이었는데 오래 일할수록 외로움이 배가 되는 걸 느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버스를 입문하시는 분들께 경력을 쌓는 방법으로 전세버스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제가 직접 해보니 그나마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마을버스를 삼 개월 정도 한다고 생각하시고 일을 하시면서 전세버스 취업을 알아보시면 분명히 좋은 자리가 나올 겁니다. 취업이 되면 전세버스로 이직을 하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장단점이 있지만 경력을 쌓는다는 목적으로만 생각하면 마을버스보다는 전세버스가 좋은 점이 많습니다. 금전적인 부분도 차이가 조금 있고 버스를 승용차같이 다룰 수 있는 스킬 향상은 전세버스만한 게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국 방방곡곡 다니다 보면 길눈도 확 트이게 되고요.
시내버스 십 년, 이십 년 했다고 전세버스 오셨다가 차 고장내고 도망간 기사분들 한두 명 본 게 아닙니다. 사고 내고 퇴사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저도 그랬지만 정해진 노선 매일 다니는 것과 모르는 길을 내비 찍고 산으로 들로 다니는 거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전세버스 하시다가 시내버스 하시면 훨씬 수월하게 적응하실 겁니다. 전세버스가 적성에 맞으시면 그때 가서 생각해 보셔도 되고, 특히 고속으로 취업하시는데 유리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버스 취업에 좋은 경험이 될 것이고, 거의 대부분의 상용버스를 경험하기에 실기 테스트에서도 아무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좋은 장점은 여러 분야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가깝게 보고 느끼면서 배울 점도 많고 재미와 보람도 느낍니다. 이 또한 버스 기사를 직업으로 앞으로도 생각하신다면 분명 큰 도움이 되는 경험일 겁니다. 구직 방법은 보통은 인터넷을 통한 방법을 많이 이용하시는데 생각보다 정보가 없습니다. 회사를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지나가는 버스에 붙어있는 전화번호로 직접 연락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쉽고 빠르게 접근하는 방법이죠. 저도 이 방법을 이용했는데 대형 주차장을 찾아가서 전화번호를 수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연히 기사분이라도 만나면 더 좋은 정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작은 회사가 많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문제가 많아서 임금 체불 등 서로 불편한 상황이 생길 수 있고, 의리와 친분, 정을 이용하는 방법으로 줄 건 안 주고 일만 시키다가 결국 배째라는 식의 회사들이 많으니까 입사 전 충분한 정보가 필요하고 가급적 큰 회사로 입사하시길 권합니다. 내가 경력이 없는데도 묻고 따지지 않고 입사가 된다면 거의 구십 퍼센트는 뭔가 문제가 있다고 봐야 하고, 동종업계 기사분들 아무나 붙잡고 물어보면 아주 디테일하게 정보를 주실 겁니다.
보통은 통근회사로 입사를 많이 하시고 남들 다 노는 휴일에는 주말 운행을 통해 회사도 기사도 부수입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성수기에는 휴무를 포기해야 하니 이 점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전세버스는 성수기, 비성수기가 뚜렷하고 시국에 매우 민감한 직군이어서 요즘 같은 코로나, 과거 메르스와 사드 같은 사회적 문제가 터지면 강제 휴무도 발생합니다. 때문에 수입도 반토막 나곤 합니다. 여러 방향으로 취업할 수 있는 좋은 경험과 경력을 쌓기 위해서 짧게라도 근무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환경이 사람을 만든다고 사람이 한없이 나태해지고 타락할 수 있는 위험 요소도 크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현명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마을버스는 버스 입문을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시내버스를 할 것인지 전세버스를 할 것인지 또는 고속버스를 할 것인지 공영버스를 할 것인지 중요한 것은 가급적 짧게나마 어떤 직군이든지 경험해 보시고 적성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버스 입문 초기에 너무 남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지 마시길 조언합니다. 분야별로 말로 다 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목표를 정하고 직접 경험해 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어떤 분야든 생각하시는 급여를 충족해주고 환경이 좋은 회사도 있고 그렇지 못한 회사도 있는데 일을 하다 보면 스스로 보고 느끼는 바가 있기 때문에 자신의 선택에 후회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마을버스, 시내버스, 전세버스 제가 경험한 이야기를 바탕으로 많이 부족하고 재미없는 입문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 이야기가 조금이나마 버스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직접 알아보고 경험하시고 남의 이야기를 너무 믿고 그 말에 휘둘리지 마시고 정확한 목표를 가지고 현명한 선택으로 회사와 직군을 선택하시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욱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